오늘은 되게 특별하게도 뭐를 보면서 통일봄이라고 하는 앱을 통해서 통일을 이야기해보자 이겁니다. 통일봄이란 과연 뭘까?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책상마다에 어플리케이션의 길이라고 할 수 있는 지도가 하나씩 다 주어져 있어요. 통일봄이라고 하는 앱을 딱 누르면 여러분들이 자기 이름을 집어넣어야 돼요. 그러면 저 다 보이잖아요. 오늘 우리가 수업하는 거는 이 모습이에요. 여러분들이 태블릿을 가지고서 이 그림에 갖다 대봐요. 뭐가 생겨요? 자, 지금부터 활동지를 모든 사람들이 다 나누어 갖습니다. 활동지를 나누어 갖고 여기에서 자기 모둠이 하기로 했는 거를 앱을 켜서 살펴보고 그 내용을 기록을 하는데 지금부터 과제를 하도록 해봅시다.
야, 근데 우리 이거야?
우리 이거 아니야?
어, 나 이거 봐.
우리 저건데.
이 네모 이거 아니야?
야, 나는 이 위에 찍어볼게. 그냥 우리 이거 중에서 한 개 골라보자.
그럴까?
자, 그러면 과제를 한번 모둠별로 한 명씩 한번 발표를 해볼까요?
내가 가고 싶은 북한의 맛집은 옥류관 냉면 평양냉면집인데 그 이유는 2018년 남북 정상회담 때 여러 유명 인사들이 옥류관 냉면에 가서 맛있게 냉면을 먹었기 때문이야.
일단 문덕군의 이름은 고구려 을지 문덕 장군이 태어나 성장한 곳에서 나왔다고 해.
문덕에 위치한 우리고기요리식당에 밥을 먹으러 갔어. 뭔가 되게 식당이 조그맣고 구석진 곳에 있어서 찾기 어려웠다.
내가 경의선을 타고 간 곳은 개성인데 개성은 고려의 옛 역사가 많이 담겨 있는 곳이었어. 대표적인 장소로는 개성 남대문, 고려박물관 등이 있어. 고려의 역사를 알기 위해서 가기 좋은 곳인 것 같아.
어, 자기가 직접 북한의 여행지들을 선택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자기가 선택한 것을 골라가지고 자세하게 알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애들이랑 다 같이 남북에 관해서 하니까 북한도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고 서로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북한에 대해서 잘 모르겠는데 이제 이렇게 어플 사용하니까 거기 있는 모습이랑 설명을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조금 더 잘 알게 됐어요.
이 어플을 통해서 좀 자세하고 재밌게 알게 된 것 같아요. 북한의 모습을 더 잘 알아보고 싶어요.
이렇게 앱을 통해서 하는 것은 처음이라 가지고 처음에 긴장도 했고, 그다음에 아이들에게 이게 어떻게 이제 받아들여질지 궁금했었는데 많이 신나하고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기쁘고 유쾌하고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서로 인사합시다.